마이크는 놓는 게 아마 편하실 거예요.
아, 네.
네, 포즈를 취하시기에. 자, 첫 번째 제시어는 하트입니다. 서로 상의하면 거 안 되고요. 눈빛 주고받는 거 안 됩니다. 하트, 하트입니다. 시간 충분히 드렸어요. 이 정도면. 준비. 하나, 둘, 셋. 성공입니다. 성공하면 너무 좋은데 약간 자존심 상했어요, 제가. 오케이, 좋습니다. 두 번째 갑니다. 너무 잘하셨습니다. 이 기세 그대로 가겠습니다. 좋아요. 두 개만 더 하면 선물 갑니다. 두 번째 제시어. 자, 여기서 힌트 주시면 안 됩니다. 내가 다 봤어요. 네, 네. 아, 이게 MC가 돼보니까 앞에 서보니까 왜 학창시절 선생님들이 다 보였는지가 보이네요. 자, 두 번째 제시어. 애교입니다. 안 됩니다. 세 분이서 동시에 했어. 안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잠깐만, 취하고 어떻게 했는지 보여주세요. 방금 다, 네 분 다 취해주세요. 건희 씨 어떻게 했죠? <laughs> 괜찮습니다. 아직 세 개의 문제가 더 있습니다. 박수 한번 해주시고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. 자, 우리 팬분들과 살짝 멀어지고 있는. <laughs> 자, 세 번째. 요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제시어. 셀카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잠시만요. 그대로 하고 계세요. 잠시만요. 팔 위치가 요 정도는 넘어가요?